신약성경 삼백구십이 쪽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laughs> 음. 어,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아, 가장 소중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또 가장 최고의 가치가 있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근데 그게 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면 아마 개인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또 세상적으로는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적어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고 신앙인이잖아요. 신앙인의 견지에서 혹시 이런 질문을 받았다면 우리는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아마도 딱 한 가지 단어로 귀결시켜서 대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사랑이 최고냐? 자, 그 이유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아멘. 그냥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의 본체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사랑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자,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우리가 사랑을 최고의 가치로 인정한다는 건 우리의 최우선순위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걸 고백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의 최고의 가치는 사랑이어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도 있어요. 제가 봉독해 드려 볼게요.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율법조차도 그 사랑을 모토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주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요. 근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곧 사랑이고 사랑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율법은 사랑을 모토로 이루어진 것이 당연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율법조차도 그 사랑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사랑 안에 거하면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이 밝혀진다 라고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다 종합해보면 뭐냐면 사랑은 이것 저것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요소 저런 요소 이것들 중에 그냥 가치 있는 어느 하나의 요소일 뿐이다가 아니라 최고의 가치, 최고로 소중하고 중요한 가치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최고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이 사랑이 없으면 우리 사람들의 삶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다라고까지도 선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최고입니다. 네. 구약 성경에 보면 십계명이 있잖아요. 그 십계명에 앞에 있는 네 개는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 뒤에 있는 여섯 개는 사람 대 사람의 관계를 이야기해줘요. 놀라운 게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이든 사람과 사람의 관계이든 그 십계명 자체가 온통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바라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하는 내 이웃의 것을 탐하거나 뺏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광야 생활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셔서 주셨던 아주 엄중한 규율이고 율법이고 당연히 지켜 행해, 지켜 행해야만 하는 아주 무게 있는 말씀일 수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사랑을 모토로 되어져 있는 계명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십계명을 보셔서도 알겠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건요, 뭔가를 성공했느냐, 뭔가를 성취했느냐에 기인된 게 아니라 바로 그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진 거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사랑의 관계는 온전해지려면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한 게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사랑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요, 바울이 사랑에 대한 내용을 각 구절마다 아주 상세하게 쭉 설명해 나가고 있어요. 근데 그 바울이 설명한 사, 아, 사랑에 대한 그 내용들의 각 구절마다 빠짐없이 묻어있는 요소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내예요. 여러분, 인내하셔야 진짜 사랑을 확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청년 담당 부목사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리키는 청년들 중에 어, 남자 청년, 여자 청년이 서로 사귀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관계가 깊어져서 나중에 결혼까지 하게 됐던 청년들도 굉장히 많아요. 참 복되고 아름다운 모습이죠. 근데 반면에 어떤 친구들은요, 어, 만나는가 싶으면 헤어졌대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요. 또 만나는가 싶으면 또 헤어졌대요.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또 헤어졌다가 만났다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필요에 의해서는 만났다 헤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도 하세요. 결혼하기 이전에 제대로 된 짝을 만나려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봐라. 그러는 가운데 진짜 너의 짝을 찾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요, 제가 그 가르쳤던 청년들 중에 계속 만났다 헤어졌다를 빈번하게 반복하는 그 친구들의 그 특징이 뭐였느냐면 한 가지 공통점이 드러나요. 내 남자친구, 내 여자친구에 대한 이상형이 정말 뚜렷하더라고요. 외모는 이래야 되고, 신앙관은 이래야 되고, 성격은 이랬으면 좋겠고, 이게 굉장히 두드러지게 아주 명확하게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 어쩌다 그런 친구들을 만나면 서로 조언하고 이제 사귀는 거죠. 근데 그렇게 사귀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바라는 그 이성, 이상향에서 벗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기다려주질 못하고 바로 단칼에 헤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적어도요, 이 청년부 이상이면 어, 각각 따로의 어떤 시간, 따로의 어떤 환경과 조건에서의 삶을 살았던 그 기간이 이십 년 이상은 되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그 이십 년 이상의 각기 따로 살았던 서로 다른 환경과 조건에 있었던 그 모습은 서로 존중하고 인정해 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서로 맞춰가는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그 안에서 사랑이 싹 트는 거죠.
기다리지 못하면 그 관계가 형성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단순히 남녀 관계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관계성 속에 이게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여러분이 인내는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은 태초 이래로 지금까지 우리와의 그 사랑의 관계를 위하셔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인내해 주시고 또 지켜봐주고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안 그래요. 하나님은 분명히 결과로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 결과가 완전하고 아름답고 선하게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과정 중에 아픔과 고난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기다리질 못하고 하나님을 뿌리치고 떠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제대로 맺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참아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과의 그 깊은 사랑의 관계가 드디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랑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더 깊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랑이 왜 절대적인 가치이냐? 그 이유가 뭐냐? 자, 그 첫 번째 이유는요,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영원해요. 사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면서 세상의 여러 가지 물리적이고 물질적인 가치들을 추구하며 살거든요. 그게 좋아라 보이고 또 그게 유용해 보이고 필요하기도 해요. 근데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여러분, 그 세상의 물리적인 요소들은 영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마지막을 고하게 될 때가 있어요. 임종을 눈앞에 놨을 때. 여러분, 그때는요, 아무리 내가 세상에서 물리적인 요소들을 추구하며 살았고 그게 좋다고 여기며 살았다 할지라도 그 마지막 순간까지 그걸 추구하며 그걸 갈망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죽음을 목전에 뒀는데, 야, 은행에서 내 돈 좀 다 찾아와봐. 그리고 내 침대 밑에다 다 깔아줘. 내가 이거 다 가지고 천국에 갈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전 아직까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요, 그 마지막 순간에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아무리 그동안 사정상 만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를 찾고 갈망하게 된답니다. 침상에서 그 마지막에 호흡을 정말 힘겹게 유지하면서도 미국에서 오는 우리 딸은 언제 옵니까? 지방 출장 갔다가 올라오고 있는 내 아들은 아직인가요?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대상을 찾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정말 우리가 추구하는 여러 가지 물질적인 요소들이요, 좋죠. 또 필요한 걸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살다 이 땅을 마무리 지을 때 그것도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랑은 달라요. 사랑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내내 최고의 가치죠. 그리고 천국에 가서도 그 사랑은 여전히 우리 안에 유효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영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최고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사랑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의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그 심판대 위에 우리가 세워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질문하실까요? 저는 그게 사실 굉장히 궁금했어요. 무엇을 질문하실까? 너 돈을 얼마나 벌었니? 얼마나 큰 집에 살았니? 얼마나 좋은 차를 탔니? 얼마나 높은 지위에 올랐니? 적어도 이런 거 물어보시진 않겠죠. 그럼 뭘 물어보실까? 제가 성경을 쭉 묵상하다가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중요한 인사이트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지실 것 같다는 거예요. 너 사랑하며 살았니? 라고 하는 거예요. 너 사랑 안에서 살고 있었니? 라고 하는 거. 서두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러면 너 사랑 안에 살았니라고 물어보는 건 무슨 질문이에요? 너 하나님 안에 있었니? 라고 하는 걸 물어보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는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에 천국에 갈 수 있는 이들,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이들, 오른쪽에 구별된 이들, 양과 염소 중에 양인 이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소개할 때 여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소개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결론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절대 가치를 지닐 수 있는 것, 그 판단 기준이 바로 사랑의 실천이다, 사랑이다 라고 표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항상 저는 이런 반전과 반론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랑이 중요한 거 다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근본적인 명령이고 미션인 것을 다 아는데, 근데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사랑을 제대로 실천하고 사랑 안에서 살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는 내가 사랑할 만한 대상들만 가득한 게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옆에 분 한번 보세요. 내가 정말 사랑할 만한 대상인가 한번 보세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못 보시죠? 다소 좀 두려우신 거예요. <laughs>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요, 아주 진상 중에 진상이 소개되거든요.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혼자 가도 되는데 꼭 나랑 같이 오리를 같이 가달라는 거예요. 또 자기가 지는 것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겉옷을 벗어달래요. 이 당시의 겉옷은 단순한 옷의 개념이 아니에요. 이 사람의 신분을 상징하는 거고, 이 사람의 지위를 상징하는 거고, 또 이 사람의 어찌 보면 전부예요. 겉옷을 벗어달라는 건 뭐예요? 네가 가진 거 다 내놔, 이런 소리인 거예요. 거기다가 가만히 있는데 와서 위해를 가해요. 뺨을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쯤 되는 사람이라고 하면 아무리 우리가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이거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 참 어려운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에서도 사랑하고 용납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뭐라고까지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너희는 너희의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오리를 가달라 그러면 십리를 같이 가주라는 거예요. 겉옷을 벗어달라 그러면 속옷까지 다 주라는 거예요. 오른뺨을 때리면 어떻게 하라고요? 왼뺨을 돌려대라는 거예요. <laughs> 우스갯소리가 이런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이 이걸 시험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다니는 교회 장로님한테 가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던 장로님이 다가오시니까 오른손으로 뺨을 딱 때렸대요. 그랬더니 이 장로님이 갑자기 이분의 멱살을 벌컥 잡고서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만약에 누가 지금 가는데 김영성 장로님 뺨을 누가 가서 때리면 그 가만히 계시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막 멱살 잡고 흔드니까 이 때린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 아니 장로님, 장로님 시계나 돼서 성경에 있는 내용을 실천 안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대요. 그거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 장로님이 어? 멱살을 놓으면서 아, 내가 미안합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흔들면서 뭐라 그랬냐면 언제 오른뺨, 언제 왼뺨을 때리라 그랬어? 오른뺨을 때리라 그랬지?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른뺨으로 때리면 상대방이 어디가 맞는 거예요? 왼뺨이 맞는 거예요. 네.
유머인데 하나도 안 웃으시네요. <laughs> 여러분, 어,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절대 가치가 사랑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절대 지향점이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고 마음껏 서로 나누는 그런 귀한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 연약하고 우리가 너무 이기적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없고 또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그 고백조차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내 안에 사랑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계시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본체이신 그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며 나가는 신실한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우리의 이 사랑의 행보가 절대로 멈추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품의 찬양 드리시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린 분명히 해낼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해낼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기도합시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발로, 능력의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높은 마음 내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 다시 한번 주 품에 품으소서. 아멘. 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아멘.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다시 한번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믿음을 갖고 주님의 사랑을 봅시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앞에 잠잠하게 주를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랑의 삶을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여 도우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귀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불치이신 그 사랑이 느껴지시고 주님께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새 힘과 능력을 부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께서 베푸시는 그 귀하고 신실한 사랑이 우리 안에 넘쳐흐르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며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불치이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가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날마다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하나님 우리 향하여 우리의 모습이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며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길로 우리 성도들 모두가 결단하며 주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신실하신 주님이여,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의 거룩하고 복된 길로 우리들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인도하십니다. 우리들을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이여, 그 모습을 잊지 않고 주님께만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그 사랑을 온전히 사랑하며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능력으로는 할 수 없고 우리 결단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과 돈독하며 밀도 있는 관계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로 쓰임받기가 날로 날로 자랑스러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로 날로 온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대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안에, 사랑 안에 그 사랑을 실천하며 누리며 살아가야 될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